안녕하세요. 항공운송산업론 3장에 대해 발표하게 된 2210만 358 안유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항공운송산업론 3장 민간항공의 질서와 국제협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국제항공질서의 형성입니다. 초기의 국제항공시장에 대해 알려드리면 항공산업은 제1차 세계대전 이후 비약적으로 발전하면서 군사용 기술이 민간항공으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항공운항에 대한 국제 규정이 없었고 각국이 자국의 영공 주권을 주장하면서 갈등이 발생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1919년 체결된 파리조약 Paris Convention에서 각국은 자국 상공에 대한 완전한 주권을 가진다는 원칙이 확립되었습니다. 이 시기 항공은 국가 간 외교의 수단이자 국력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의 항공은 지금처럼 자유로운 시장이 아니라 각국이 자신의 하늘을 철저히 통제하던 폐쇄적 항공시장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제2차 세계대전 중인 1944년 미국 시카고 회의 Chicago Convention에서 52개국 대표들이 모여 항공의 평화적 이용과 자유로운 운항 질서를 논의했습니다. 이 회의의 결과로 국제민간항공조약 Convention on International Civil Aviation이 체결되고 이후 ICAO 국제민간항공기구가 설립되었습니다. 이때 등장한 개념이 바로 하늘의 자유 Freedoms of the Air입니다. 하늘의 자유에 대해 하나씩 설명드리면 제1자유 타국 상공을 통과할 자유, 제2자유 타국 공항에서 기술적 목적 급유, 정비 등으로 착륙할 자유, 제3자유 자국에서 타국으로 여객 화물을 운송할 자유, 제4자유 타국에서 자국으로 운송할 자유, 제5자유 제3국으로 운항하며 중간국에서 여객을 태우거나 내릴 자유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시카고 회의는 하늘의 자유를 통해 세계 항공시장의 개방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항공운송산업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각국은 시카고회의 이후에도 자국의 항공주권을 지키기 위해 양자 항공협정 Bilateral Air Service Agreement를 체결했습니다. 이러한 협정은 항공사 운항 횟수, 노선, 운임 등을 구체적으로 정합니다. 대표적 예 한미항공협정, 한일항공협정 등. 최근에는 자유로운 경쟁을 유도하는 Open Sky Open Skies 협정이 확대되며 항공 자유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국제운송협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제항공은 국가의 영공과 주권이 관련되므로 국제적인 규제체계가 필요합니다. 규제의 목적은 안전확보, 운항질서 유지, 환경보호, 소비자 권익 보장입니다. 각국은 ICAO의 표준과 권고사항을 바탕으로 국내 항공법과 안전규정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항공운송 중 발생하는 승객 사상, 수화물 분실, 운송 지연 등에 대해 항공사가 책임을 지는 기준은 국제협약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주요 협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바르샤바 협약 1929은 항공운송인의 책임을 국제적으로 규정한 최초의 협약입니다. 다음 헤이그 의정서 1955는 바르샤바 협약을 보완하고 책임 한도를 상향시킨 협약입니다. 마지막 몬트리올 협약 1999은 전 세계 대부분 국가가 가입하고 책임한도 상향 및 전자항공권 인정 등 현대적 기준을 마련한 협약입니다. 즉, 이 협약들은 국제항공여행에서 승객의 권리를 보호하는 법적 장치입니다. 우리가 해외여행 중 항공 지연이나 수화물 분실로 보상받을 수 있는 것도 이런 국제협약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항공기 납치, 테러, 불법행위 등 국제항공보안을 다루는 협약들이 존재합니다. 대표적 협약으로는 도쿄협약 1963, 헤이그 협약 1970, 몬트리올 협약 1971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협약들은 각국의 형법보다 우선 적용되어 국제적 항공 안전을 보장합니다. 이 협약들은 단순한 법이 아니라 전 세계가 함께 항공기 테러를 예방하기 위한 국제적 약속입니다. 마지막으로 국제항공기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국제민간항공기구 ICAO란 1944년 시카고회의 결과로 설립된 유엔 산하 전문기구입니다. 본부는 캐나다 몬트리올에 있으며 회원국은 190여 개국입니다. 주요 역할로 국제항공표준 안전보안 운항환경 등 제정, 항공사 및 공항 운영 지침 제공, 항공교통관리 ATM 및 기후변화 대응 정책 추진 등 여러 방면에서 힘쓰고 있습니다. ICAO는 쉽게 생각해서 하늘의 국제규칙을 만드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국 항공이 안전하게 연결되도록 조율하는 핵심 기관입니다. 그 다음 국제항공운송협회 IATA란 1945년 항공사들이 자율적으로 만든 항공사 간 협의기구입니다. 본부는 캐나다 몬트리올에 있으며 전 세계 주요 항공사들이 회원으로 참여합니다. 주요 기능으로 항공운임, 예약 시스템, 운항 스케줄의 국제 표준화, 항공사 간 정산 시스템 운영, 항공산업의 공동이익 대변 및 협력 증진 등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ICAO가 정부 간 협력기구라면 IATA는 항공사들끼리 만든 협력체입니다. 산업의 실무 중심축이라고 할 수 있죠. 기타 협력기구로는 ACI 전세계 공항 운영기관 협의체, ECAC 유럽 지역 항공협력기구, ASEAN Air Transport Working Group, 동남아 항공 자유화 및 협력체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항공산업은 국가, 기업, 지역이 모두 협력하는 거대한 네트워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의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